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입니다. 오늘은 실전 투자에 필요한 짧은 동영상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 첫 번째 동영상을 찍었는데요. 댓글에 추천책 이야기가 나와서 이번 시간에는 추천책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책은 솔직히 너무 많은데 모든 사람들이 다 읽을 만한 책 중에서, 그러니까 읽었을 책들 중에서 겹치는 내용은 좀 그러잖아요. 그래서 겹치지 않은 부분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중요한 부분을 다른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책 10권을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책 이제 주식투자 콘셉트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이제 추천하는 책은 아니고 제 이제 사촌 조카가 있어요. 조카가 있는데 이 책을 최근에 선물했어요. 이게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거든요. 고등학교 1학년에 1학년도 읽을 책들이니까 이 책을 한번 보시고 서점에 가셔서 읽어보는데 수준이 너무 낮다. <laughs> 그럼 안 사도 됩니다. 안 사도 되는데요. 이 책의 워런 버핏 관련 책 중에서는 아마 가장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첫 책으로 아니고 이건 영순위 책으로 제가 추천드리고요. 기본적인 내용을 다뤘어요. 워런 버핏이 어떻게 투자하고 이런 이야기. 근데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이제 추천책을 하기에는 조금 수준 미달한 건 아닌데 아무튼 좀 그래서 이건 추천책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책으로는 예상을 하셨겠지만 이 책입니다. 현명 투자자. 버핏이 이 책을 읽고 가치 투자 세계로 들어선 책이니까 이 책을 추천 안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책 내용이 좀 많죠. 내용도 많고 초보자들이 읽기에는 버거워요. 하지만 나중에 읽을 책이에요. 무조건 읽을 책이니까 안전마진 그런 이야기도 하고 미스터 마켓 이야기를 하거든요. 첫 책으로는 첫 번째 읽을 책으로는 당연히 부족하지만 부적합하지만 나중에 꼭 읽을 책이니까 이것도 목록에 넣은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은 이제 보시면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착하게 다루어라. 대단한 책이죠. 무조건 읽으셔야죠. <laughs> 이건 무조건 읽으셔야 돼요. 약간 소설 같은 책이에요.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어떻게 주식투자한 이야기를 쓴 책이니까 뭐 이 책은 뭐 기본적으로 읽는 책이라서 언급하긴 좀 그렇고, 근데 무조건 읽을 책이니까 이 책으로 첫 책하면 좀 괜찮겠어요. 내용이 좀 쉬워요. 근데 이제 이번 완전 실전이니까 그걸 먼저 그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책을 읽는 목적에 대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어떤 분야든지 그 분야에서 최고봉에 이르는 사람들은 보통 책을 쓰는 경우가 꽤 있어요. 주식분도 마찬가지고, 워런 버핏은 책을 안 썼지만 이제 워런 버핏이 했던 말을 엮은 책이 있죠. 그래서 이제 되게 의미 있는 책인데 주식 서한이죠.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 그분 워런 버핏 빼고 되게 유명한 분이 많죠. 앙드레 코스톨라니든지 피터 린치 이런 분들은 책을 썼단 말이죠. 근데 뭐 젊었을 때 책을 쓰진 않죠. 보통 노후에 나이 먹어서 좀 한가롭고 책 한 권 뭐 약간 발자취를 남긴다는 차원에서 책을 쓴 거니까 그런 책을 읽어서 가지고 제가 이제 주식 살 때 많은 유혹에 빠지고 이상한 분도 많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그런 사람들이 하는 것들을 거르기 위해서. 그러니까 왜냐면은 검증된 사람들 말을 들어야지 최고잖아요. 최선인데 검증된 사람은 드물죠. 특히 우리나라는 정말 드물어요. 정말 손에 꼽힐 거예요. 물론 있겠지만 그분들이 나서지 않고 책을 안 써요, 거의. 시중에 있는 뭐 책들, 대부분 책들은 가치는 없죠. 저도 그래서 국내 투자자들 책은 추천 안 합니다. 읽었지만 추천을 안 해요. 추천할 가치는 없어요. 그러니까 가치가 있으려면 제가 본받고자 하는, 아, 이 사람처럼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분은 없어요. 근데 있더라도 책을 안 썼기 때문에 추천을 못 드리는 거고요. 그다음 아무튼 책을 읽음으로써 이 분야, 주식 투자를 할 거니까 그 분야에서 가장 올바른 이야기를 하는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직접 만날 수는 없으니까 그분들이 쓴 책을 통해서 어떤 지침서 같은 거죠. 지침서. 그래서 뭐 차트 이야기를 한다. 그럼 뭐 주식 하나 모르는 거죠. 그냥 주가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근데 정말 고수들, 정말 돈 많은 사람이 투자할 때 어떤 사람들 주가 흐름을 볼까요? 어떤 사람이 올리면 사고, 누가 던지면 주가 떨어지면 무조건 사고 뭐 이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와 같이 보고 그 가치 비해서 싼 건가, 통제 살만한 건가 보고 살 거 아니에요. 남이 올린 주가를 떠받쳐서 올릴까요? 돈 많은 사람들이? 결코 그런 일 없죠. 그럴 수는 없어요. 그 말이 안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이제 유행하는 뭐 전기차 남이 많이 엄청 올라왔잖아요. 실적이 받쳐주죠. 매출액만. 돈 안 들어와요. 매출액 받쳐줘. 그러니까 주가가 몇백 프로 올라온 상황에서 돈 많은 사람 살까요? 그럴 확률이 0%입니다. 바보가 아니서 안 사요. 돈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돈 없는 사람은 올라온 종목을 좀 더 올라갈까봐 사죠. 또 추천도 하고 valuation도 무시하죠. 그렇지만 뭐 제가 이제 나중에 논할 이야기지만 그분들이 진짜 돈을 벌었냐, 몇십 년 동안 저희들이 부러워할 만한 돈을 벌었냐, 안 벌었어요. 근데 저희들이 부러워할 대상은 정해져 있어요. 워런 버핏, 피터 린치, 앙드레 코스톨라니 뭐 정해져 있단 말이죠.
아무튼 추가로 책 추천합니다. 그 다음 올가로 떠나는, 아니, 전설로 떠나는 올가의 영웅. 이것도 기본 같은 책이에요. 이것은 좀 어려워요. 내용이 어려운데 서점 가서 가지고 아, 읽을만 하다 그럼 사는 거죠. 아, 기본서니까 무조건 사는 거예요. 꽂아놓고 이렇게 자, 그 책꽂이에 꽂아놓고 읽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사는 책이니까 뭐 기본서 같은 책이니까 사는 거고요. 그 다음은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하워드 막스 얘기했는데, 하워드 막스 유명한 책은 이 책이에요. 투자에 대한 생각. 이 책은 무조건 사는 겁니다. <laughs> 무조건 사는 거고요. 나중에 이제 주식하면서 다시 읽고 이러면 아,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느낄 거예요. 이분이 쓴 내용은 어떤 책에도 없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실전 투자하면서 이분이 한 말이 생각날 거예요. 그래서 최고 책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는 거예요. 버핏이 하워드 막스가 이메일 보내면 가장 먼저 본다 그죠. 그 정도로 가치 있는 분이고 이 책도 엄청난 책이니까 무조건 사는 겁니다. 이론은 없어요. 무조건 사는 책이니까. 그리고요. 그 다음 이 책의 의미, 이 책 제목 자체가 의미 있어요. 왜냐면 어떤 위대한 기업조차도 시총이 적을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뭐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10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많이 올라온 종목 중에 뭐 꼽으자면 몇 종목 없거든요. 작지만 강한 투자자, 투자하라. 예를 들어서 FNF다. 예전에 시총이 1,000억이었어요. 지금은 5조 넘죠. 적은 기업 중에 고르는 게 투자 수익률 측면에서는 최고예요. 미국 주식은 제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최근 10몇 년 동안 가장 투자 수익률이 높을 만한 종목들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정말 그런 만한 가치 있는가 평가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 그걸 사가지고 홀딩하고 있으면 단타 치는 거, 단기 매매하는 것보다 월등히 나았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책 제목이 의미 있으니까요. 내용은 좀 필요 없는 내용도 많긴 한데 아무튼 이 책은 거의 소장 가치가 있는, 제가 소장 가치가 없다 추천 안 합니다. 아무튼 제가 일일이 설명하는 것보다 읽으시면 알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있죠. 위대한 기업에 투자라. 버핏이, 워런 버핏께서 원래 이제 현명 투자라는 책을 통해서 가치 투자에 입문했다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가 된 책이 바로 위대한 기업에 투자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켄 피셔가 있는데 켄 피셔의 아버지예요. 필립 피셔. 필립 피셔가 쓴 책인데 그러니까 어정쩡한 기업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위대한 기업을 싸게 사서 홀딩하는 게 훨 나았던 거예요. 그걸 이제 이 책을 통해서 깨우치고 이런 거니까요. 되게 유의미한 책이에요.
그 다음 책으로는 현금의 재발견. 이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결국은 어떤 기업이 주가가 올라간가를 이 저자가 이제 분석하는 거죠. 보니까 현금 창출력이 큰 종목이 결국 주가가 많이 올라가더라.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되게 의미 있는 책이니까 이런 내용을 다루는 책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꼭 읽으시길 이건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또 한 권인데요. 이건 이제 나온 지 몇 년 안 됐는데 100배 주식. 쉽게 말해서 미국에서 100배 이상 올라온 종목을 분석한 거예요. 그래서 왜 올라간가? 물론 이제 실제 제가 이제 이런 예전에 몇 번 언급했는데 이 100배 주식이 주가는 100배 올라갔지만 기업가치 100배 올라가냐? 아니에요. 기업가치는 100배 올라가지 않았지만 주가는 100배 올라온 종목 특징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여러 번 언급했지만 기업가치가 상승폭이 큰 종목이 있잖아요. 어떤 순간에 과하게 올라가요. 그게 이제 100배가 된 거예요. 물론 다시 떨어지겠죠. 너무 비싸면. 그래서 이제 많이 올라간 시점에 팔 기회를 주니까 기업가치가 100배 올라오면 좋잖아요. 기업가치만 10배 올라오고 주가만 10배 올라온 것보다는 기업가치가 10배 올라오더라도 주가 100배 올라오는 게 좋죠. 물론 이제 안전만 확보해야 되겠지만요. 그런 얘기를 다룬 책이라서 이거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내용을 다룬 책이 거의 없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현금 재발견도 이런 내용을 다룬 책이 거의 없기 때문에 차별화되죠. 차별화되죠. 그 다음으로는 제가 이제 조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책인데 워런 버핏의 집중투자. 집중투자의 장점이 있어요. 단점도 있단 말이죠. 그 이야기를 다룬 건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버핏이 찰리 멍거도 같이 말하죠. 주식총회 때 여러 종목을 100종목, 200종목을 투자한다. 바보 같은 행위라 그래요. 왜? 경험을 통해 보니까 올라온 종목 정해져 있어요. 그 종목을 안다면 그 종목이 싼 시점에 사서 홀리하는 게 훨 낫거든요. 근데 그래서 막 인덱스 투자는 공부 안 한 사람도 <laughs> 주가 어떤 종목 오르고 어떤 종목 안 오르잖아요. 평균치가 좋을 수 있으니까 인덱스 투자하는 거지. 어떤 종목 기업가치 계속 증가할 종목, 주가 많이 올라올 종목을 안다면 그 종목을 사는 게 정답이잖아요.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책 내용이 의미가 있으니까 꼭 보시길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책으로는 제가 이제 켄피셔 주식투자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복이 되느냐. 결국 주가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오르죠. 가격이 오르면 또 어떻게 해요? 다시 떨어져요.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한국 내내 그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까 심에 알람이 울렸잖아요. 그 알람이 10분 되면 한 9분 몇 분, 몇 초 되면 울리도록 했어요. 제가 10분 안 넘기려고 <laughs> 그런 거예요. 10분 안에 하기가 버겁네요. 버거워요. 아무튼 제가 오늘 처음에 드렸는데 나중에 한 번 더 기회 봐서 한 두세 번 더 할 거예요. 10권으로는 부족해요. 왜냐면 막 책을 읽고 싶은 욕망이 분출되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10권, 20권, 100권도 솔직히 부족하죠. 어떻게 보면. 많이 읽을수록 유리해. 물론 많이 읽는 것 자체만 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 책은 주식대가들 철학을 이해하는 거예요. 실전 투자는 다른 문제예요. 실전 투자는 제가 이제 제 개인 쪽은 제가 경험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좀. 근데 경험론을 통해서 실전 투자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걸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그렇지만 주식투자 철학은 대가리를 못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치투자 철학을 배우기 위해선 당연히 책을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책을 읽는 거고요. 실전 문제는 제가 언급을 할 거예요. 아마 제 개인 경험론을 통해서 깨우친 말을 언급할 거니까요. 아무튼 책은 무조건 읽는 겁니다. 책 읽고 않고 돈 벌겠다. 휘둘려요. 이상한 분들이 많잖아요. 나중에 제가 그런 분들에 대해서 또 언급할 기회 있으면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10분 안에, 10분 전후에 끝내는데 의의가 있는 거니까 오늘은 이 시간으로 마치고요. 이번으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